안녕하세요. 오늘은 거울 핸드폰줄, 거울 열쇠고리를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라이언 어피치 뒷면에 이렇게 거울이 있어요. 짠. 그래서 제가 보통 쓰는 거울 크기가 <clears throat> 요거예요. 요, 요 사이즈를 알파문구에서 제가 샀었던 건데 여기 여기다가 쏙 집어넣은 거였죠. 인터넷에서 좀 여러 개 살까 싶어서 아무 생각 없이 주문했더니 이렇게 왔어요. 근데 너무 작아. 짠. 어머나. 작죠? 아우, 너무 깜짝 놀랐어. 너무 작아서. 일반적인 유, 거울 두께? 이렇게 봐도 진짜 거울 같고 얘는 조금 장난감, 아크릴? 이런 걸로 만든 거울이에요. 오늘은 제가 좋아하는 라이언을 미니 버전으로 만들어 볼게요. 일단 안 쓰는 종이 아무거나 가지고 와서 거울이 일단 들어가야 돼요. 거울을 감쌀 거기 때문에 거울을 기본 도안으로 잡고 요 안에 있는 작은 동그라미가 거울 크기예요. 거울을 감싸야 하기 때문에 거울보다 크게 손으로 그려주었어요. 거울보다 좀 큰 사이즈의 동그라미가 있으면 대고 그리셔도 되는데 없어서 저는 그냥 대충 그렸어요. 이제 딱 나왔을 때 귀가 <clears throat> 대칭이 되어야 예뻐요. 그럴 때는 얘를 어, 일부러 그런 건 아닌데 약간 선에 맞, 얼추 맞을 것 같네. 반으로 접어주세요. 어차피 얘는 도안이니까. 이렇게 햇빛에 좀 햇빛에 비춰서 살짝 반으로 접어주세요. <clears throat> 반으로 이렇게 접어서 보이는 쪽으로 하고, 음흠. 귀가 그림, 손그림으로는 대칭이 안 맞을 거예요. 아무 쪽이나 한쪽, 음, 여기 머리카락이 보이니까 요걸 살리기 위해서 이쪽을 바라보고 잘라볼게요. 완전히 동그라미가 아니어도 괜찮아요. 라이언 머리카락은 대칭이 아니기 때문에 귀까지만 자르고 요 위에는 자르지 않았어요. 이 위에는 다 따로 지금 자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됐어요. 지금 보면 여기에 <clears throat> 어디 갔니? 이쪽에 맞춰서 잘랐더니 이쪽은 약간 귀도 좀 다르고 얼굴 사이즈도 조금 달라요. 하지만 어쨌거나 거꾸로 보면 대충 동그라미라는 거, 그죠? 요렇게 만들어주고 끄트머리가 좀 뾰족해졌어요. 요것만 잘라줄게요. <clears throat> 요렇게 정리해주면 동그란 라이언 얼굴형이 완성됩니다. 요거는 양면이 되어야 되기 때문에 <clears throat> 얘를 대고 한 번 더 뒷면을 그려줄게요. 근데 거울 구멍이 있어야겠죠? 거울 구멍은 거울을 안에 집어넣을 거기 때문에 거울보다 좀 작은 사이즈로 어, 아까 그렸던 게 있거든요. 요게 거울 사이즈고 거울보다 좀 작은 사이즈를 안에다 그렸어요. 자, 이게 거울 구멍이 될 거예요. 요거를 뒷면에 맞추어서 도안 앞면, 뒷면이 완성되었어요. 짠! 이렇게. 펠트 역시 라이언 색깔에 비슷한 도안 펠트를, 펠트 조각을 준비해주고 요거를 쇽 뒤집어서 그려주도록 할게요. 자, 잘 잘라주었어요. 눈이 너무 작아요. 라이언은 눈이 작아. 그죠? 이 작은 눈은 그려서 같이 자르기는 힘들고 그냥 이 상태로 잘라볼게요. 원래는 까만색이지만 갈색으로 하면 좀 더 이쁠 것 같아서 저는 갈색으로 한번 그냥 요렇게 잡고 잘라볼게요.
제가 동그라미를 세 개 잘랐는데 얘를 자르고 얘를 그냥 대충 잘랐더니 사이즈가 안 맞죠. 작아, 작아. 그래서 다시 잘랐어요. 그러면 얘랑 다시 자른 거랑 이렇게 다 비교해서 대충 비슷한 아이로 눈 두 개를 하고 얘는 버리고, 자, 눈을 두 개를 했어요. 그리고 요거는 세모예요. 세모. 코. 아이고, 코. 아, 곰 같네. 자, 눈, 코 했어요. 그리고 라이언은 여기 하얀색으로 콧방울이 있죠. 콧방울? 콧방울. 예, 콧방울은 눈보다 조금 큰 사이즈로 이렇게 동그라미를 두 개 이어붙인 그런 모양이에요. 요거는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눈을 보고 눈보다 좀 큰 동그라미를 두 개, 두 개, 이렇게 그까이 거 대충 해서, 자, 그냥, 그냥 요렇게 그렸어요. 자, 근데 연하게 그렸어. 어차피 나만 보면 되니까. 자, 잘라볼게요. 조금 어린애 치고는 조금 크게 되기는 했는데 조금만 자를까? 그리고 어색하죠? 눈썹이 없어요. 눈썹. 눈썹하고 요 콧방울을 조금만 작게 만들도록 할게요. 리틀 라이언 얼굴이 대충 완성되었어요. 자리를 잘 잡아준 라이언 얼굴에 글루건으로 붙여주겠어요. 리틀 라이언이라서 볼도 했어요. 볼. 볼, 부끄부끄 볼. 자, 이제 중심을 잡아주도록 코볼을 붙여주겠습니다. 짠. 자, 이렇게 거울과 라이언 앞면 뒷면을 붙여주었어요. 근데 지금 보니까 사이즈가 잘 안 맞아요. 여기 라운드를 사이즈가 잘 맞게 조금 잘라줄게요.
이제 이걸 고리로 만들려면 여기 위에 고리가 필요하겠죠? 자, 알파, 이것도 알파문구에서 산 리본끈이에요. 이렇게 생긴 걸로 저는 사고요. 요 고리로 만들기에는 요 얇은 게 굉장히 쓰기에 좋아요. 이런 거. 이런 거 한 줄에 한 육천 원, 사천 원 그 정도 할 거예요. 저는 베이지색으로 하겠어요. 필요한 만큼 고리를 만들어서 잘라주고 라이언에 먼저 고정을 시킬 거예요. 근데 바깥에서 보이지 않도록 요 안쪽으로 붙여줄 거예요. 자, 요게 마무리는 라운드를 바느질해서 마무리를 할 거예요. 그래서 글루건을 너무 요 바깥쪽으로 붙이면 바느질하기가 힘들어요. 글루건을 뚫기 힘드니까 조금, 아이, 잘 안 보이네. 조금 이렇게 안쪽으로 여유롭게 안쪽에 가깝게 붙여주시고요. 요렇게 이게 하다가 영상이 꺼졌는지도 모르고 계속 하고 있었어요. 지금은 이제 붙이는 걸 다 붙이고 라운드에 바느질을 하고 있는 중이에요. 요거는 buttonhole stitch라고 이제 바느질 하는 방법이고요. 조금 남았어요. 요거 마무리만 할게요. 자, 바느질을 마무리하고 매듭도 안쪽으로 쏙 집어넣었어요. 라이언입니다. 이렇게 해서 <clears throat> 끝내도 되기는 하는데 뒤에가 여기 요렇게 돼 있는 게 좀 허전하다 하시면 다른 걸로 꾸며줄 수가 있어요. 지금은 좀 심심하죠? 자, 허전한 뒤를 꾸며주기 위해서 자, 이렇게 이제 꽃줄 장식이라는 게 있어요. 저는 요거랑 요거, 이거는 국화 비드 소라고 돼 있어요. 인터넷에서 구매하실 수 있는, 저는 인터넷에서 안 사고 화방에서 샀어요. 동수원 뭐지? 문구센터. 문구센터에서 구천 원 잔뜩 있는 거. 근데 라이언한테는 요거보다, 요건 인터넷에서 샀고요. 요거는 조금 있어서 더 싸죠. 가격은 잘 기억이 안 나네요. 라이언한텐 노랑이 더 잘 어울리겠죠? 요걸로 붙여줄게요.
여기 한쪽은 꽃무늬가 이렇게 있고 한쪽은 좀 이렇게 납작해요. 이 납작한 부분에 글루건을 붙여줄게요. 아, 글루건을 빼놨었어. 글루건을 데펴서 이제 다시 붙여보도록 할게요. 짠! 예뻐요? 짠! 짠! 이거는 열쇠고리예요. 이것도 인터넷에서 사시면 뭐 몇백 원 안 해요. 몇백 원. 개당. 짠! 요렇게, 요렇게 생긴 거. 여기에다가 걸어도 되는데 뭐지? 펜치? 니퍼? 뭐 그런 게 필요해요. 어우, 근데 저는 손으로는 못하죠. 요거 군번줄. 군번줄도 몇십 원 안 할 거예요. 요즘에 어떤지 모르겠는데 이게 너무 길면은 너무 달랑달랑 거리니까 조금 잘라줄게요. 군번줄 여기 이만큼 자르면 잘 잘려요. 흐! 짠. 요 정도만 쓸게요. 너무 작으면 이게 빠져버리니까 요만큼 해서 어, 열쇠고리와 여기 고리를 연결해서 짠! 아, 됐다. 그러면 이렇게 라이언 열쇠고리가 완성되었습니다. 짠! 어른 라이언, 요거 리틀 라이언. 리틀 라이언은 머리카락이 있는 게 특징이에요. 자, 라이언 만들기였습니다. 열쇠고리 감사합니다. 쇽.